자, 연속하는 세 자연수. 음, 연속하는 세 자연수. n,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 하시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되겠죠. 자, 요것의 합은 얘들 다 더하면 삼 엔 플러스 삼, 얘가 삼십삼보다는 크거나 같고요. 이 세 중, 이, 이 세 자연수 중 작은 두 수의 합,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더하는 거죠. 에서 가장 큰 수 n 플러스 이죠. 얘를 빼면 십보다 작다랍니다. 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예, 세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, 그러니까 n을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위에 부등식 먼저 풀어주시면 삼 넘어가면 삼십, 삼으로 나눠주시면 십 이상이 되겠네요. 자, 아래 부등식은 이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가 십보다 작다라는 거니까 n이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에, 플러스 일 되니까 십일이 돼서 n이 십 이상 십일 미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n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는 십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십, 십일, 십이가 연속하는 세 자연수였다라는 거죠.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십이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